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호 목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을 학기 성경 공부를 온라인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이지철 목사님께서 쓰신 새신자반이라는 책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책에 있는 전반적인 내용들을 요약하고 정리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에 대해 더욱 알기를 원하고 처음 믿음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새신자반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진리이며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뿌리 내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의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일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유한한 인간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은 세상의 아주 작은 부분을 보고 우주에 대하여 다 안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서기 전까지 온전히 하나님을 볼 수 없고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에 대하여 가장 정확하고 바르게 알 수 있도록 주신 말씀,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고 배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알아가려는 노력을 일평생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그분의 높이와 그분의 깊이와 그분의 넓이를 더욱 알아가기 위하여 늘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은 창세기를 중심으로 하나님은 누구이신지 살펴보겠습니다. 책에서는 여덟 가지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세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 하나님, 천지, 창조. 이 구절은 불과 네 단어로 이루어진 간단한 문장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담겨진 내용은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태초는 언제일까요? 우리는 이 우주가 언제 생겼는지 알지 못합니다. 다만 추측할 뿐입니다. 과학이 많이 발전했다고 하는 이 시대에도 우리는 이 세상과 우주가 언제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온전히 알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동안 차차 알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지란 무엇입니까? 문자적으로는 하늘과 땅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이 세상 모든 만물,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을 포함한 모든 우주와 만물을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의 비밀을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창조의 능력도 알지 못합니다. 인간의 과학과 기술이 아무리 발전했어도 하나님처럼 창조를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은 처음부터 분석이나 증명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선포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진화론이 옳은가 창조론이 옳은가 논쟁하는 것은 소모적인 일입니다. 말씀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합니다. 성경의 첫 구절인 이 말씀을 믿느냐 아니냐에 따라 우리 인생의 과정과 결과가 현저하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인간이란 우연히 태어난 존재일 뿐이고 이 경우에 인간은 스스로 주인이 되어 자기 뜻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믿는 사람은 유한하고 연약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갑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믿음을 기쁘게 여기시고 그의 일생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람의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전능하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불가능한 일이 하나도 없으시다는 뜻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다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칠십오 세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너를 번성하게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약속하셨는데 구십구 세가 되도록 자기 씨에서 낳은 아들을 얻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속으로 웃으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제 나이가 곧 백 세입니다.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겠습니까? 제 아내는 구십 세인데 어찌 출산을 합니까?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이스마엘은 누구일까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여종인 하갈에게서 얻은 아들입니다. 나이로 보나 신체적으로 보나 생물학적으로 보나 전혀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거의 포기한 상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정말 가슴이 뛰는 약속을 주셨지만 이제는 그 약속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희미해지고 사라져가는 그때에 다시 한번 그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견고하게 하시기 위해 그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시고 또한 우리를 포함한 모든 만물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할 수 없다, 안 된다, 불가능하다는 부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과 신앙이 있으면 우리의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올 때에 그 모든 어려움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고백을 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동안에 때로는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이 흔들리고 약해질 때도 있으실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굳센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지. 하나님이 도우시면 어떤 어려운 일도 해결할 수 있지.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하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도 능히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형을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고 있는 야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는 하란이라는 지역을 향해 가던 중 마땅히 머물 곳이 없어서 길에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잠을 잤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신 고향 땅을 떠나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홀로 잠들어야만 했던 야곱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말할 수 없는 두려움과 외로움이 그의 마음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의 꿈에 나타나셔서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과 항상 함께 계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어떻게 우리 모든 사람과 늘 함께 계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영이시기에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 어디에나 안 계신 곳이 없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인 까닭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다윗은 다음과 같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임을 알았다면 우리는 보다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우리의 계산과 어긋나는 결과가 주어졌을 때, 뜻하지 않은 재난이나 불행이 다가올 때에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두려워하지 않고 만사형통하리라 하며 찬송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동안 어려운 일로 인해 절망하며 낙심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자기 자식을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언제나 그 자식과 함께 있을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께서는 한시도 우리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를 돌보고 계심을 온전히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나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자세한 내용은 책을 통하여 읽어보시기를 바라고 다음 시간에는 나, 인간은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기쁨이 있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온전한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